안녕하세요. 최, 원형 아리들입니다. 원형 아리들이라고 나오는 원형 아리들이라고 검색해주세요. 유튜버에. 자, 오늘 접어볼 것은 꿈틀거리는 뱀 모양 종이입니다. 이번에도 사촌과 같이 하게 되는데요. 사촌 나
안녕하세요.
자, 제가 먼저 어떻게 접는지 보여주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 반이 되게요.
네. 네.
자, 여기에서 반이 되게 딱 접습니다. 딱 접으면 이 모양이 될 겁니다. 얌, 얌, 이 모양처럼 이렇게 접고, 그 다음에 이걸 또 이 모양처럼 얌, 얌, 이 모양처럼 딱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또 이 모양처럼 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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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 크게 하고 싶은 사람은 이 상태에서 바로 접어주세요. 전 작게 할게요. 이렇게 입 모양이 되게 접은 다음에 여기에 선이 생기죠. 중심선. 이렇게 접으면 중앙에 선이 생길 것입니다. 그 선, 그 선에 맞게
대문접기.
대문접기를 해주, 해주면 돼요. 대문접기를 양쪽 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거기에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입이 되게 입, 얌, 얌, 얌. 입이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렇게 입이 되게 접었죠? 사촌 다 접었어?
네. 됐습니다.
자, 이렇게 되게 접어, 다 접어주셨으면
네.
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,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는 이렇게 접어주셨죠? 접어주셔서 반대로 돌리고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또 접습니다.
이번엔 밑으로, 아까 적은 거 반대로 밑으로.
자, 다 접으셨죠?
네.
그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. 중심 부분을 이렇게 엮여서 막지 모양처럼 딱 생기게 이렇게요.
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 어떻나요? 바닥을 꼭 기어다니는 뱀 같이 생겼죠? 뱀. 자, 이렇게 뱀을 다 접어주셨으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좋겠고 구독도 해주세요. 안녕.
안녕.